이어이.
닉스 100.
궁극기 준비 완료.
무리하지 마.
클로브 밴달 먹었어요.
한 명 남았습니다. 시야를 훔쳐주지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불킹이 제대로 안 걸렸다.
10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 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영성하냐? 왜 이렇게 불안하냐?
레디언 아이티는 못 가져간대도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벌벌 떨어라.
재장전 중.
이거 걸렸어요.
스파이크가 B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이스.
나이스 나이스. 피 갈게요 이거.
오! 무서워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정말 한심.
되겠냐?
눈을 가려주지.
나이스.
궁극기 준비 완료.
우리 뒤 몰라요.
시야를 훔쳐주지. 한 명 남았습니다.
배 따버려주잖아.
나이스.
배 따버려, 난 그냥.
이게
그랬어요.
공격팀 승리. 재장전 중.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지렸고.
역시 내 총이라니까.
A main.
아름다워. 세 명 처치.
뭐지, 왜 다 죽은 거임?
엄폐물 생성.
아이고.
들어왔다, 사이트 이미. 사이트 셋.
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
그게 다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핑해.
Good!
나이스.
다 주시잖아. 전부 따주시잖아. 이게 나야.
여기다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위치 좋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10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
오, 나이스.
방벽 생성. 이동 준비 완료.
오? 오? What the?
저거 왜 안 떨어지냐?
설마 이게 진짜 먹힐 줄 알았나?
쟤 뭐노?
죽냐 설마? 제발! 아! 아 씨발! 아!
교대.
Heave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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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ven.
안 바뀌었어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기다려, 기다려.
환자가 처치됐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녕.
스파이크가 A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궁극기 준비됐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명 처치. 방금 다들 봤어?
나잖아. 혼자서 해버리잖아.
A.
오, 나이스.
그래서.
공격팀 승리.